두 분 인터뷰하는 거 봤더니 굉장히 양아치스럽게 생겼다. <laughs> 여러분, 술 먹어야 진실되고 진실돼야 인터뷰다. 김사장의 술터뷰, 오늘 시니 혀노님, 고매하신 시니 혀노님을 모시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니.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오늘은 지금 저희 술터뷰 좀 더 고품격으로 잡아보려고, 아마 지금 편집본 때는 여기 이렇게 고매한 음악들이 흘러다니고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래요.
까 했는데 술 냄새가.
네. <laughs> 우리 일단 한 잔씩 하고, 네, 우리 말띠부터 먹어야지.
아,
어떻게 양띠부터 이렇게, 네.
예, 그죠. 아, 예.
<laughs> 아, 우리 혀노 작가님은 91년생이시고 시니 작가님은 이제 90년생.
예.
네.
네. 그리고 저는, 네, 그렇습니다. 저도 한 잔 주시죠.
아, 네.
아, 여기 떠시고, 네.
힘이 없어서.
<laughs> 네. 아, 한잔 하면서 우리 파이팅하게 오늘 시작해봅시다.
네.
음.
어떻게 술 맛이 괜찮으시나요?
아, 맛있네요.
네. 그럼 한 번씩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우리 혀노 작가님부터.
아, 네.
어,
네. 네. 자, 저희가, 네, 오늘은 대한민국의 어떤 그 작가주의 작가님들.
아.
<laughs> 비록 어린 나이시지만 어떤 인생의 어떤 죽음의 극단까지 갔다 와보신 것처럼 죽음에 대해서도 잘 아시고 사랑에 대해서도 잘 아시고 또 그리고 어떤 꿈과 어떤 이 판타지와 SF와 현실을 결합시키고 짬뽕시켜서 콜라보레이션해서 융합시키는 그런데 아주 특출나신 작가님들을 모셨습니다. 시니 혀노 작가님이신데요. 시니 작가님 먼저 소개해 주시죠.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 웹툰 스토리 작가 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수레 작가?
스토리 작가요. 근데 제가 단점이 하나 있는데 시옷 발음이 굉장히 좀 안 되거든요.
스토리 작가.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아, 그래요?
그래요? 저도 잘 안 되는데.
수사슴 수사슴.
저는 이제 네이버 웹툰에서 죽음에 관하여 그림 작가를 했던 혀노라고 합니다.
아.
저는 이제 죽음에 관하여 네가 없는 세상 그림 작가를 했었고, 가장 최근에 했던 게 3년 전에 남과여라는 작품 이제 글그림 혼자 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최근에 또 우려먹었다는 건 아니고 또 연재를 했다. 명작들 이렇게. 그죠?
아,
네. 시니 작가님도 이렇게 본인이 하셨던 작품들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이제 죽음에 관하여와 네가 없는 세상 스토리 작가를 했었고, 이제 아이덴티티는 혀노가 아닌 수훈 작가와 함께 글그림 작가로 했었고, 그다음 최근에 이제 재연재를 통해서 이면이라는 작품을 이제 혀노와 함께 했고, 또 다른 작가와 차기작을 준비 중인 시니 작가입니다.
네. 네. 저희한테는 진짜 큰 영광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너무 뛰어나신 작가님들이시고.
저희 둘 다 집에서 하고 있는 게 없어가지고
네. 네.
모두 바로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불러주시니까 나와야죠. 할 것도 없고.
네.
<laughs> 할 거 없다는 걸 굉장히 강조하고 계십니다.
신이 자꾸 나오는데.
네, 보통 술은 얼마나 자주 하세요?
주량이 한 한 병 반밖에 안 돼요.
한 병 반?
네.
전 한 병 정도?
한 병 정도?
한 잔, 두 잔 더 먹다 보면 다음날 꼭 반드시 서로 사과하고 저희 엄청 싸웠었죠.
<laughs> 아, 멱살 잡고 막 누가 이겼어요?
기억이 안 나요.
네.
저희는 누가 아니 저희는 그게 아니라
<laughs> 제가 이겼다는 것 같은데 지금? 이런 솔직한 토크 좋습니다. 어디 인터뷰에서도 못 봤던.
저희가 그림 작가와 그 작가가 이제 분담이다 보니까 서로가 모르는 면이 스트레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걸 이제 대놓고 얘기하고 거기서 막 서로 어떤 합의를 하는 게 아니라 나 기분 나쁘니까 너 한 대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때리면 둘 다 시원하고 맞는 쪽도 아 얼마나 화가 났길래 이렇게 세게 때릴까. 다음부터 그러지 말아야지. 좀 빨리 정립되는.
되게 원신 같지 않아요? 좀 뭔가?
네, 좀 되게 좀 원시적이시네요.
네.
둘 다 인정이 좀 빠른 편이라서 뒤끝은 전혀 없는.
저는 사실 뒤끝이 있는데 <laughs> 얘가 없다고 하니까 저는 없다고 그러면 좀 그렇잖아요.
두 분은 사실 진짜 엄청난 작가님이세요. 그런 거를 충분히 가져도 될 만한.
저희는 여기서 어떤 표정 지어야 될지
네.
체감되지 않아요.
네.
<laughs>
죽음에 관하여 보고 아, 눈물 안 흘린 사람이 없었다.
일단 저는 안 흘린 것 같고
네. 네. 결코 여러분 광고나 홍보가 아닙니다. <laughs> 아, 정말 작가님이 와주셔가지고 저희 너무 감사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거 양장본인데 약간 간지나게.
디자인이랄 게 뭐 딱히 없어요. 보시면 종이 재질 고르고 뭐 이런 거.
아, 그러면은 그 전에 구매하셨던 것들은 아니 것들이래. <laughs> 주셨던 분들은 그걸 또 사라.
근데
살 가치가 저 개인적으로 살 가치가 있습니다.
<laughs> 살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살 가치가 있어요.
여러분, 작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주시는 이 책 때문에 작가님이 게임도 즐기시고, <laughs> 네, 작품 활동을 더 이상은 안 하시고 이게 노는데 집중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우리 작가님을 위해서 하고 계시. <laughs>
여러분, 그것도 맞다기보다는
이제 와서 포장하려니까 좀 어려운데 결론 차기작 되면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물론입니다. 남과요. 그리고 저는 이게 보면서 약간 머리 스타일도 혀노 작가님이랑 비슷하고.
그때는 약간 좀 더러운 게 멋있는 줄 알고
<laughs> 본인이 어떤 겪으신 이야기는 아니세요? 어릴 때부터 사귀었던 여자친구분이 있으셨던 건 아니세요? 모텔에서 만나고.
그런 거 없죠. 에이, 진짜 아니에요.
시니 작가님은 지금 굉장한 작품도 준비 중이시라고.
아, 그렇게 <laughs> 갑자기요?
<laughs> 지금 몇 화까지 그래도 원고 대략 나오신 거예요?
원고는 5화 정도까지 완성된 상태고,
5화 정도? 네이버에서 일단 오케이 된 거예요?
네, 이제 계속 봐야죠.
네.
근데 왜냐면은 이렇게 하다가도 갑자기 별로면은 또 칼 같은 게 또 네이버이기 때문에.
네. 아, 네이버 담당님 보고 계십니다.
아, 그래요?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네, 존경합니다.
네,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사실 연재 안 하신 지도 좀 되셨고 노는 동안 뭐 하세요?
게임하죠. 네, 많이.
네, 여러분의 구매가 우리 작가님의 <laughs> 캐시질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알콜.
저희 메인 코너는 바로 이 스피드 게임입니다. 스피드 게임 보셨죠?
예, 봤어요.
네, 광진 작가님 하시는 거. 나름 마음에 준비하셨어요?
아니, 전혀 안 했어요.
네, 벌주를 만들 거예요.
네.
두 분은 연재 책임이니까 만약에 시니 작가님이 틀리면 혀노 작가님도 벌주를 마셔야 되는 거고, 만약에 시니 작가님이 제대로 했어.
아, 네.
저는 이제 제대로 하면은 그 멀쩡한 소주를 드실 겁니다. 그럼 두 잔이 남잖아.
네.
그러면은 그거는 <laughs> 또 그러니까 한 분은 무조건 벌주를 마신다.
아, 네.
네, 괜찮겠죠?
예.
네네.
네.
네, 우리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고 계실 텐데요. 제가 어떤 질문을 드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 김 사장의 첫인상 하나 둘 셋 하면은 세 가지를 말해야 되는 거예요.
아, 세 가지나요?
김 사장의 첫인상은 하나 둘 셋.
잘생겼다, 바람피게 생겼다.
알콜.
오늘의 벌주는 우리 또 제작팀에서 특별히 또 제작을 한 이 건강한 술입니다.
아, 건강한 거예요?
네, 이게 제가 또 건강 김사장이에요 원래.
아, 그래요?
네, 네, 이 건강한 삶.
<laughs>
적당한 음주는, 과음하지 않는 적당한 음주는 여러분 건강합니다.
지금 이거 자체가 술인 거예요?
네, 네, 술이에요. 벌주는 일단 기본 두 잔 깔아놓고요. 이게 꾸덕하네요 오늘.
와, 꾸덕한 거 봐.
유난히 꾸덕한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시니 작가님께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시니 작가에게 죽음이란 이런 것 세 가지. 하나 둘 셋.
현실, 미래, 과거. 나이스.
오.
현재라고 할걸. 까비.
굉장히 더럽네요.
<laughs>
예, 이거 야비야 있어 보이는 말.
아! 이 세상 맛이 아닌데 이거?
맛은 있어? <laughs>
왜 죽음이 미래, 현재, 과거인가?
그러니까 현재에도 죽을 수 있고 미래에 죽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고 과거에 누군가 죽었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를 열심히 살아야 된다?
야, 장난 아니다.
요거는 솔직히 멋있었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솔직히 멋있다.
냄새 너무 특이한데?
아, 드시고 맥주를 즐기시는.
알콜.
혀노 작가의 첫인상 세 가지. 하나 둘 셋.
사과.
근데 먹다 보니까
그냥 먹어. 응. 안주로 드세요, 안주로. 내가 생각하는 내가 닮은 연예인 3명 하나 둘 셋.
유승범, 윤민수.
오빠.
아, 너무하시네. 피콜로 될 것 같아요. 피콜로.
내가 신이보다 이건 크다. 하나 둘 셋.
뭐가 크겠습니까?
왜 이러는 걸까요?
아니, 시도도 안 하고.
네, 너무 많아요. 아, 너무 많아서.
예. 아, 잠시만요.
<laughs>
드세요.
알콜.
다음 게임은 댓글을 칭찬하는 게임이에요. 악플이든 선플이든 별 말 같지 않은 소리든 그 나에게 관심 가져준 우리 독자들의 어떤 말에 대해서 칭찬해줄 수 있잖아 우리가.
아, 대인배 모드로.
네.
쌍욕을 다셔도 안 다는 것보단 좋아요. 그건 진짜 맞아요.
제가 이제 국가공인 칭찬 감별 자격증을 받았거든요.
아, 그런 게 존재해요?
아, 그럼요. 1급 자격증 보유자입니다. 이번에는 그 딱 잘린 그 사람만 마시는 걸로 하기로 했어요.
아, 네.
네. 잘 칭찬해 주셔야 됩니다.
네.
네. 네. 힌트님께서 두 분 인터뷰하는 거 봤더니 굉장히 양아치스럽게 생겼다. <laughs>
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한테 뭐하러 칭찬?
그럼 마시면 됩니다.
대인배 모드로.
<laughs>
아니 근데
마시고 하는 거야? 예전부터 지금은 좀 온화해졌는데 예전에 제가 아까 막 표정을 맨날 이러고 다녔단 말이야.
어떻게?
그러니까 막 이렇게 째려보고 특히 이제 공고도 나왔고 쳐다본다고 하면 이렇게 쳐다봤죠. 왜 날 쳐다보지?
<laughs>
공고도 나왔고 공고도 나왔고 왜 날 쳐다보지?
하지 마시죠? 네네.
예, 잘못한 거죠.
아, 네.
그러면 저는 이거를 어떻게 마시는 거죠?
<laughs> 섞어 먹던지.
저?
술터뷰 어떠셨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저는 여태껏 중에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죽음에 관하여라는 만화 자체가 어떻게 보면 제목부터 이거에 대해 인터뷰 들어왔을 때 좀 진지하게 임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독자들이 원하는 어떤 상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도 있고
네, 맞아요.
그럼 다음에는 약간 불금에 관하여 뭐 이런 거 어떠세요? 계속 좋아해 주시고 있는 팬분들에게 그래도 우리 술터뷰 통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저에겐 꿈이 있는데요. 스토리 작가라고 하면 떠오르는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게 일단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레드카펫을 밟는 거고 세 번째가 헐리우드에 진출하는 건데 나중에 제가 언젠가 계속 만들고 완성되는 한 40, 50대쯤에 다시 한번 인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야. 아, 좋습니다. 혀노 작가님.
그냥 정말 진심으로 얘기를 하자면 진짜 그냥 감사한 것 같아요. 뭐 어떤 욕이든 칭찬이든 그냥 정말 감사해요. 왜냐하면 제가 어느 순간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이걸 직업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어쨌든 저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 그냥 솔직하게 저를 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구리면 바로 구리다고 해주시고, 잘했으면 잘했다고 해주시고, 예, 그냥 이랬으면 좋겠어요.
네.
항상 발전하고 싶습니다. 예.
네. 네. 아, 오늘 같이 하셔서 아마 구독자님도 구독자분들도 너무 좋으실 거예요.
아니,
여러분들 오늘 시니 혀노 작가님과 함께해서 다들 너무 즐거우셨죠? 네, 정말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에는 대한민국 웹툰, 일상 웹툰의 어떤 병크 대표, 네, 와나나 작가님과 함께 또 술터뷰 진행할 계획입니다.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 우리 시니 혀노 작가님 너무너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멋진 활동 하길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술터뷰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그 머리를 한참 이렇게 그 4년 전 인터뷰 영상 보면은 머리 이렇게 하시고 코수염 기르고.
시간을 돌릴 수 있다.
네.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멋있었어요.
왜
저는 개인적으로 그 당시.
네, 아, 네.
이런 반응이 더 싫어요.
<laughs> 진짜 멋있었어. 저도 없었어요.
이 친구는 이제.
<laughs> 전 겸손했습니다. <laughs>